우리가 간접 의문문이 있어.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두 가지 종류가 있지. 우리가 말고 알고 있는 바로 의문사 더하기 주어 더하기 동사가 이제 간접 의문문이죠. 여기 의문사는 뭐 있어요? What도 있고, 뭐 when도 있고, how도 있고, where도 있고, why도 있고, who도 있죠. 이게 전부 다 간접 의문입니다. 근데 what은 특징이 있죠. What 다음에 형용사가 따로 올 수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명사가 따로 올 수 있죠. 그래서 뭐 what color 어느 색깔, 그렇죠? What kind 하면 어떤 종류 이렇게도 오죠. 또 how도 의문사가 어때요? 다양하죠. How에다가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어요. 형용사 올 때 뭐야? How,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그렇죠? 얼마나 기니라든지 how much, 얼마나 많은이라든지 이 전부 다 뭐냐? 의문사예요. 단어 하나가 나온다 해서 의문사만 아닌 거예요. 뭐도 있다? 이렇게 긴 것도 의문사예요. 어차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해됩니까? 두 번째는 의문사가 하는 역할이에요. 어떤 역할이 있어요? 의문사가 주로 하는 역할이 목적어가 많아. 목적어가 대체로 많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Do you know what she wants? 뭐야?
너는
그녀가 무엇을 원하는지 아느냐? 이 말이죠. 이게 의문사잖아. 목적어인 거죠. 얘는 주어죠. 얘는 뭐야? 동사, 타동사잖아. 그럼 얘는 뭐이자 뭐인 거야? 의주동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의문사이자 또 뭐도 되는 거야? 목적어인 거죠. 알겠습니까? 그럼 이거는요. 똑같이 Do you know who broke the car? 이건 뭡니까?
누가
이거 의문사죠? 근데 뭐야?
목욕 주어.
주어인 거야. 동사 있고 이게 목적어 따로 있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물어보죠. 선생님, 이거 직접 의문문 아닌가요? 그건 주절이죠. 어? 알겠어요? 간접 의문을 되게 뭐로 써요? 문장에서. <laughs> 간접 의문 문장에서 뭘로 써요? 대개, 어? 대개 목적어로 사용됩니다. 알겠나? 그 다음에 뭐 보어가 또는 주어가 그 주로 이어지죠. 오케이? 대개 목적. 지금 뭐로 쓰였어?
목적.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은 거야. 얘를 없애봐. 너 아니? 뭐를?
뭐를 알아? 그녀가 원하는 것을 아냐 이 말이죠. 무엇을 원하는지. 이게 know의 목적인 거야. 알겠니? 알겠어? 그러면서 tell me 말해줘. Where you bought the book. 이거 뭐죠? 나한테 말해줘. 뭐를?
어디서 그 책을
어디서 네가 샀는지 그 책을. 알겠나?
네.
그럼 여기는 뭘로 쓰인 거야, 이 where이? 의문사인데
장
부사죠, 부사. 장소, 장소. 장방?
시.
알죠? 장방시 중에 어디에 해당돼? 장소. 그래서 의, 주, 동. 목적어 따로 있잖아. 얘는요. 의, 주, 동, 목적어. 얘가 같이 하는 거야. 얘는 의문사도 되고 주어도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네.
이게 그래서 주로 목적어 많죠. 그래서 이게 무슨 목적어인 거야? tell이 사형식 동사잖아. 그 뭐야? I, O, D, O. 전체가 D O인 거야. 오케이? 아, 알겠어요? 네. 두 번째로 뭐 있다고 그래서 의문사가? 보어가 있었죠. 보어가 좀 많이 써요. 보어도 보어로 쓰이기도 한다. 근데 쓰이기도 한다는 것은 중학교 학교 시험 문제에 나오는 교과서 나오는 건 압도적으로 목적어가 많아. 그렇죠? My question 뭐야? 나의 질문은 is how I can solve this problem. 무슨 뜻입니까?
질문은
나의 질문은 주어죠. 이거는요, 동사죠. 이쯤 뭐야? 보어야. 이 전체가 보어라고. is가 이형식 동사잖아. 이형식 동사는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 돼. 이 전체가 보어인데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의, 주, 동, 목적어. 알겠니? 그래서 의주동이 순서가 나와 있죠? 보어로 쓰기도 해요. 또 있어. 아, the truth 뭐야?
진실.
예, 진실 사실은 is who made the cake. 뭐죠? 진실은 누가 그 케이크를 만들었는가이다. 맞죠? 이거 뭐야? 간접 의문이 맞죠? 보어로서 왜 is가 보어가 편한 이형식이기 때문에 이게 의문사이자 주어죠. 동사죠. 얘는요. 목적인 거야. 알겠니? 이렇게 간접 의문문 이렇게 쓰죠. 두 번째가 뭐 if whether인데 일단 그거는 지금 이 학생의 질문이 아니니까. 그러면 직접 의문과 간접 의문을 합하는 게 지금 궁금하거든. 그래서 그 만드는 과정을 봅시다. 첫 번째, 이런 게 있어요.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Could you show me something? 이렇게 적었죠. 하나 적고 또 뭘 적어? How can I go to the theater? 뭐죠?
영어
이 두 문장 있죠. 그 선생님 왜 이거는 이렇게 안 끝내요? 끝낼 수가 없지. 이 물결표에 뭘 넣어? 얘를 집어넣어야 되거든. 뭐 다시 얘기를 해볼까요? 말로 해볼까요? 물결표에
물결표에
의문사 간접 의문문을 집어넣어야 되거든. 이 둘을 합하면 어떻게 해? 주절이 위에 거죠. Could you show me죠. 근데 show가 몇 형식이야? 사형식이기 때문에 I가 뭐니? 간목이죠. 직목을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다가 가장 큰 실수라는 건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이건 큰 실수죠. 이게 왜 큰 실수예요?
can을 빼고
직접 의문문 뒤에 또 직접 의문 넣는 거라. 순서를 어떻게 바꿔야 됩니다. 의, 주, 동. 이 왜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이게 직접을 만드는 순서겠죠. 해봐. 의문사, 조동사, 주어동사. 의, 조주동. 뭐라고? 이게 직접 의문문 만드는 순서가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죠. 또는 뭐예요? 의, 두더지 주어, 두더지 주어, 동사 원형. 이거잖아. 이게 직접을 만드는 순서잖아. 그러니까 얘는 직접 의문문이라고. 얘를 그대로 갖다 넣어버리면 어때? 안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니? 구조가.
직접이요.
의, 주, 동이잖아. 의주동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그대로 갖다 놓으면 의조주동이 돼서 직접 의문문이 된 거야. 이건 틀린 거야. 이건 틀린. 이해됩니까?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 또 있죠. 두 번째 예문 한번 봅시다. I didn't know. 뭐죠? 나는 몰랐다. 두 번째, why did Jack meet NH? 농협 나현. 자, 보세요. 이거는 무슨 의문문입니까?
직접.
직접 의문 이유가 뭐예요? 의, 두더지 주어, 동사 원형이죠. 직접 의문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얘가 직접 의문문인 걸 모른다? 선생님이 아무리 가르쳐도 이건 소용이 없어. 이 내용을 모른다? 머릿속에 집어넣지 않는다? 왜 그래요? 라고 해버리면 나도 할 방법이 없죠.
아무리 의사라도, 그렇죠? 이게 why did Jack meet? 이거는 직접문이죠. 왜 잭이 나인을 만났죠? 나는 모른다. 맞죠?
네.
이 둘을 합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
I didn't know why Jack
I didn't know 의 Jack 다음에 많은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이렇게 써버리는 거야.
did meet
아,
자, 보세요. 뭐와 뭐를 합해야 돼요? Did와 meet를 합해서 과거로 표현해야죠.
me.
아,
알겠습니까? 그리고 question mark 하면 안 돼. 얘는 주절이 무슨 문이니?
아, 간접
아, 그냥
그냥 평서문이야, 평서문. 얘는 주절이 뭐야? 의문문이니까 의문문을 그대로 유지한 거야. 얘는 그냥 평서문이니까 어떻게? 얘를 갖다 놔버리면 주인 말을 안 듣는 종이 되는 거야. 얘는 뭐야? 주인이 의문문이니까 그냥 그거 간 거야. 그냥 우연찮게 둘이 그냥 같은 의문문이라는 거야. 밑에는요. 얘는 평서문이잖아요. 얘를 건드리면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둘을 합해주는 거야. 곱하기 하는 거 알죠? 여러분 수학에 뭐 a 제곱 그걸 좀 여러분 잘 모르니까 이게 어떻게 한 겁니까? 이게 뭐야?
괄호 안에 거 하고
괄호를
아, 바로 이렇게 하면 먼저 해야 되죠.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죠. 이런 거야. 수학과 똑같은 거야.
음,
음이 양과 만나면
음.
음이 되죠. 수학 알죠, 여러분? 모릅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4는요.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야. 그와 똑같은 거야. 이해되니? 괄호도 마찬가지라. 마이너스 3에 괄호치고 4를 해가지고 괄호 닫고 하면 이것도 마이너스 12가 되잖아요.
아,
영어가 이리 된 거야. 알겠니?
네.
똑같아요. 그러면 똑같은 문장을 볼까? 선생님이 맨날 원래 수학 선생님으로 강의했거든. 원래 영어 선생님이 아니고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과학도 가르치고. 자, 이거 보세요. does야. 여기도 don을 해볼까요?
동.
I don't know. 자, 위에 거 뭐야? 나는 모르겠다. 지금 모르는 거야. 왜 잭이 나인을 만나지? 현재죠.
네.
이거 왜 현재 써요? 습관, 반복적인 일. 잭이 자꾸 나인을 만나는 거야. 둘이 엮어준다는 게 아닙니다. 둘 중에 하나는 기분 나쁠 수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안 잤어요, 쌤.
여기 보면 이거 왜 meets가 된 거야?
책이 3인칭.
여기 두 개 합해진 거야. 알겠니? 여기서 많이 틀려. 어떻게 쓸 것 같아, 너희 같으면? 안 적죠? 있는데 그대로 하고 does만 빼버리면 안 돼. 아까 말했잖아. does와 meet는 뭐와 똑같다? 마이너스 3과 4 곱하기 4를 해서 뭐가 되니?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음이 되는 거야. 알겠나?
네.
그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라면 얘를 따라가야 되는 거야. 얘는 뭘 따라가야 돼? 시제를.
과거.
얘를 따라가야 돼. 얘 시제는 뭘 따라가야 돼? 얘를 따라가야 돼. 이해됩니까? 이거 합할 때 조심하세요. 그다음에 마지막이 바로 이제 간접 의문문을 뭐로? 직접 의문문으로 바꾸는 건데 그 참 쉽죠, 사실은. 합한 거 볼까요? 헌트는 asked me what John found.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무슨 문장이에요? 평서문이죠.
네.
근데 이게 뒤를 보세요. 의문사, 주어, 이거 뭐예요?
주어, 동사. 간접을
동사죠. 간접의문이죠. 근데 이게 found가 무슨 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야?
타동사.
타동사는 뒤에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목적 어디 있어?
이주.
얘가 목적어이자 의문사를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얘를 분리시켜봐. 일단은 주절은 어떻게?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분리시키죠. 그러면 종속절은요? 의, 의문사 두더지, 주어, 동사 원형. 이해됩니까? 얼마나 쉬워요. 선생님, 생뚱맞게 없었던 did가 왜 나왔나요? 왜 나왔어? 이 동사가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죠. 과거 동사 일반 동사죠. 조동사 있어 없어? 없지. 근데 왜 did 와? 일반 동사 과거 시제잖아. 그렇지? 지금 누구 윤성이가 말한 것처럼 이 과거 시제죠? 그 일반 동사죠? 그러면 우리가 의문 만들 때 어떻게? 의문 만들 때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의문 만들 때 뭐라고 그랬니? 의문 만들 순서 위에 있지 않았나? 여기 있네. 이거 뭐야? 의문사 두더지 주어 동사 원형. 이게 직접 의문을 만드는 순서잖아요. 조동사 있으면 조동사 쓰는 거야. 그럼 이걸 봐. 그러면 이 내용을 반복해서 여러분 시청하면서 공부를 하면 거의 뭐 쇠뇌 들 정도로. 그 다음에 how John could fix the problem, fix the car 이렇게 할까요? 자, 이건 무슨 문제? 평서문이에요, 의문문이에요? 평서문이죠. 뒤를 보세요. How가 뭡니까? 의문사. 이거는요. 주어, 동사, 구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
주어.
fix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단어가 합쳐 있어요. 아, 뭐라 해야 되지?
수직해지는
수식해주고.
아니죠. could가 붙어 있죠. 조동사와 함께 붙어 있죠. 조자의 조동사의 조자가 무슨 뜻이야?
도울죠.
도와줄 조, 보조, 조수. 누굴 좋아하죠?
Fix.
fix라는 동사를. 그게 뭡니까? 목적어. 맞나요? 자, 분리해 볼까요? Hunt asked me. 맞죠? 이건 건들 수 없죠? 이거 뭐야? 의, 조,
조주동.
주동.
주동인 거야.
그렇죠, 마크. 뭐라고? 의, 조, 주, 동.
조, 주동,
맞죠?
네.
의조주동 얼마나 많아? Where will you go for dinner? How could you buy the ticket? Why will he leave Gimhae? When should I submit the report? 다 뭐니?
의조주.
너희들이 맨날 보는 직접 의문이잖아. 얘로 다 만들면 돼. 뭐가 문제는 거야? 다 구조가 어때요? 의, 조, 주, 동사원형.
의, 조, 주동,
이해됩니까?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조동사가 있으면 그대로 쓰고 일반 동사면 뭘 따져봐라? 시제와 수를 따져라. 뭐라고? 시제와 수를 따져라. 이해됩니까?
네.
마지막 이거 갑니다. 모르긴 뭐해도 학교 선생님보다는 설명 더 많이 했을 겁니다. She knew, she knows why David wants more <clears throat> money. 무슨 말입니까?
이거는
데이빗이
그녀는 왜 데이빗이 더 많은 돈을 원하는지 알고 있다. 이거 뭐죠? Why는 의문사. 데이빗은
주어,
주어,
철자 틀렸네, 마. 어? 데이빗. 뭐 하는 거야, 이거? 의, 주, 동, 목적.
네,
맞죠?
네.
풀어쳐봐. 다 같이 she knows blah blah.
No,
what
Why?
why,
did,
why do,
어?
does
Do does 주어잖아. 이거 왜 does 와야 돼?
그 David 3인칭 단수.
데이빗이
그리고 이 동사 시제가 뭐야?
현재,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이거 모르겠나요? 알고 있는 문장 아닌가요? 의문사 do does 주어 동원. 맞죠?
예.
네.